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조작을 넘어서 사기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준 거는 한두 번이 아닌데요. 이번에도 2차 추경이 통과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2차 추경이 통과가 되고 난 뒤에 현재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추구하고 있는 내용들을 봤었을 때 이거는 거의 사기에 가깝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관련된 내용을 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재난지원금에 대한 2차 추경이 확정이 됐습니다. 12.2조로 확정이 됐죠. 자, 원래 같은 경우는 소득 하위 70%를 주겠다라고 얘기했던 것이 여당에 의해 가지고 전 국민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2171만 가구로 확대가 돼가지고 2차 추경 총액이 7조 6천억에서 4조 6천억 원 가까이 증가가 됐죠. 자, 그래서 총 재원은 14조 3천억 가까이로 책정이 됐습니다. 국비는 4조 6천억이 증가가 돼서 12조 2천억이 됐고요. 거기에 지방비 2조 1천억까지 구성이 됐습니다. 소득 하위 70%라는 개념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소득 하위 70%라는 개념은 정치적인 용어입니다. 우리가 당연히 경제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중산층이 있어야 되는 것인데 소득 하위 70%라고 하는 억지 개념을 만들어내서 중산층을 전부 다 지금 포괄을 시켜버린 것이죠. 다분히 이거는 정치적인 목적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고, 여당은 얼마나 양심이 없는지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가서 전 국민으로 그냥 확대를 시켜버렸습니다. 황금알을 나는 거위가 있다라고 하면 문제가 안 되죠. 배 그냥 열어가지고 맨날 황금 꺼내면 되니까. 근데 우리는 그런 게 없어요. 문제가 생기는 건 그겁니다. 재원을 그러면 어디서 마련할 것이냐. 아까 전에 제가 재원 구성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기가 찬 것이 뭐냐면 지방비가 지금 2조 1천억 가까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지금 이제 지방재정 같은 경우는 지방들은 지방재정 자체가 지금 뭐 제대로 안 돼가지고 헐떡거려가지고 중앙정부 없어서는 제대로 지금 돌아가지도 않는데 그런 지금 지방에 2조 1천억 가까이를 떠넘기겠다? 이거를 어떻게 감당을 할 수 있을까요? 아무런 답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국비가 지금 4조 6천억이 증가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가운데서 국채 발행으로 3조 4천억 가까이를 지금 떼우겠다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빚이죠. 자, 이에 따라 가지고 관리재정수지 적자는 본예산 기준 71조 5천억, 1차 추경 기준 82조, 2차 추경까지 해서 89조 4억 원까지로 지금 늘어난 상태입니다. 자, 관리재정수지라는 것이 뭐냐? 통합재정수지, 즉 정부의 총수입에서 총지출을 뺀 겁니다. 거기서 4대 사회보장성 기금을 이제 제외한 것인데 정부의 순재정 상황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주게 됨에 따라서 재정수지 적자가 IMF 수준까지 육박했다라는 지금 자료가 나오고 있습니다. GDP 대비 적자 비율도 보시게 되면 3.5%에서 1.0% 증가가 돼서 4.5%가 됐는데 외환위기 당시 4.6%에 육박했다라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하실 수가 있겠어요. 야, 아무리 그래도 지금 시기가 시기 아니냐. 코로나로부터 많은 국민들이 지금 이렇게 고통받고 있다라고 하면은 관리재정 수지가 좀 안 좋아진다라고 할지라도 복지 차원에서 돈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뿌리는 게 필요한 거 아닌가, 이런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제가 이 자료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관리재정 수지 추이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2015년, 2016년, 2017년 계속해서 관리재정 수지가 좋아졌었죠. 그런데 2019년 1월부터 11월, 코로나 당연히 전입니다. 그때부터 진작에 지금 문통 때 어땠습니까? 마이너스 45조 6천억을 기록을 했었죠. 돈을 뿌리겠다? 좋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돈을 뿌리겠다라고 하면 필요한 시기에 뿌렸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나아가서 다 뿌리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사람한테 뿌렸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지금처럼 전 국민한테 다 그냥 돈을 갖다가 주겠다라고 하려면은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돈이 많았으면 좋아요. 정말로 우리가 떵떵거릴 정도로 돈이 많았다라고 한다면 그나마 전 국민한테 주는 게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막상 그렇지도 않습니다. 자, 국세 수입 같은 경우는 2019년도에 6년 만에 줄어들었죠. 2019년도에 국세 수입 같은 경우는 2018년도에 비해 가지고 1,000억 원이 줄었습니다. 마이너스 성장을 한 거는 2013년 이후 만에 6년 만에 있는 일인데요. 자, 그러면 무엇 때문에 국세 수입이 줄었는가? 일단 대표적인 원인으로 법인세가 줄었다라는 걸 꼽을 수가 있습니다. 법인세가 줄었다. 왜 줄었는가? 당연히 기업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기업 상황이 우리가 잘 나가가지고 경제가 많이 발전해가지고 그냥 곳간에 돈이 많다라고 한다면은 뭐 시기나 이런 것도 따지지도 말고 모든 사람한테 다 주겠다. 그나마 그 주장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인데 현재 상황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곳간에 돈도 없어요. 기업들도 좋지가 않은 상태입니다. 돈이 들어올 것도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9년도부터 계속해가지고 돈을 풀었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오버해서 돈을 풀겠다라는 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 기업들의 상황이 지금 얼마나 안 좋은가 이렇게 나와 있죠. 무역수지, 경상수지, 쌍둥이 적자가 현실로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도 나옵니다. 4월 수출입 동향을 보시게 되면 우리나라의 주요 지금 품목이라고 할 수 있는 자동차, 반도체, 철강, 선박, 스마트폰 완전히 지금 급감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어떤 분들은 또 이런 얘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4월에 이렇게 지금 상황이 안 좋아 있는 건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코로나가 조금 지나고 난 다음에 기업 사정이 좋아지게 되면은 돈도 조금 들어올 수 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뿌리는 것도 커버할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실제로 지금 그게 문통 쪽에서 보이고 있는 반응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지금 좀 크게 줄었지만 선진국 경기가 나아지게 되면 사정이 좋아질 것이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한국의 지금 경제 상황 자체가 코로나 요 기간에만 나쁜 것이 아니라 계속해가지고 지금 수출 상황이 나빠져 왔다라는 겁니다. 14개월 연속으로 수출이 줄었다라는 것이고, 1월달 코로나 전만 하더라도 어땠습니까? 전년 대비해서 70%나 급감이 됐었던 거죠. 수출도 마찬가지로 14개월 연속 하락했고요. 수입도 마찬가지로 9월 연속 떨어졌고요. 서비스 수지도 나빠졌는데 서비스 수준의 여행 수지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축소가 됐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정부가 얘기하는 것처럼 코로나 기간에 한정해서 한국 경제가 좋지 않다, 이 기간이 지나고 나면 한국 경제가 좋아질 것이다 라는 낙관적인 전망에 대해선 회의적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코로나 훨씬 전부터 경제 상황 나빴고 벌써 수개월 동안 우리가 경제 상황이 나빠져 왔던 것이 현재 한국 경제의 모습인 것이죠. 여행 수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다른 나라와의 관계를 잘 해가지고 외교적인 이런 걸 잘 해가지고 여행 수지라도 끌어모으든지, 근데 그 여행 수지가 어땠는지 여러분도 잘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돈은 지금 들어오는 것은 점점 줄고 있는데 쓰는 씀씀이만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씀씀이라도 줄여야 될 것인데 저소득층에 세금을 환급해주는 EITC나 CTC 이런 것들을 3배로 지금 늘려왔던 것이 문통인데, 자, 실제로 지금 EITC랑 CTC 근로장려금이나 자녀장려금 같은 경우는 2018년도죠. 1조 8천억으로 책정이 돼서 역대 최대치였습니다. 지급 대상도 거의 몇 배로 늘었고요. 지급 규모 같은 경우는 거의 뭐 3배 가까이 상승이 됐죠. 필요한 시기, 필요한 사람 선별해가지고 복지를 하겠다. 누가 그거에 대해서 반대를 하겠습니까? 근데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우리가 비판하는 것이 무엇이냐? 필요한 시기 훨씬 전부터 복지라고 하는 명목하에서 계속해가지고 돈을 많이 써왔던 것이고, 돈이라도 어디서 많이 들어오고 있었다면, 경제라도 좋아지고 있었다라면 그나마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었을 텐데, 훨씬 코로나 전부터 경제도 나빴었는데 계속해가지고 씀씀이만 늘어왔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씀씀이를 늘리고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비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 문제가 뭐냐면 이런 식의 씀씀이가 실제로는 정치적인 목적인데 그것을 마치 복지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거를 계속해가지고 퍼주기로 하고 있다는 것이죠. 홍남기 부총리조차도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 소득 하위 70%를 주는 것이 맞다. 전 국민에게 줄 필요는 없다라는 입장을 보여왔었죠. 제가 지금 이런 것을 정치적인 목적이다, 복지라는 미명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정치적인 목적이다 라고 폄하하듯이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이번에 2차 추경이 통과되고 난 다음에 여당에서는 나도 기부라고 하는 운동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내용이 이렇습니다. 송영길 씨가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써놨다라는 거예요. 저와 우리 가족들은 모두 기부하기로 했다. 여유 있는 분들은 더 어려운 분들을 위한 자발적인 기부 운동이 일어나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감동을, 이런 글을 써놨어요. 바로 저 이유 때문에 전 국민에게 줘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겁니다. 70%도 너무 많고요. 조금 우리가 여유가 있는 사람들, 중위계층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나마 여유가 있으니까 정말로 지금 필요한 사람들, 소득 하위 30%, 40% 정도가 되는 정말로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선별적으로 주자라고 하는 게 우리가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총선을 위해 가지고 표팔이하기 위해서 70%다라고 얘기하고 100% 다 주겠다 이러고 지금 있는 사람들이 이제 와서 조금 더 필요한 사람들한테 양보하자, 기부하자 이런 식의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게 철저하게 정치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나마 우리 경제가 좋다, 조금이라도 우리가 잘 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제가 그나마 받아들이겠습니다만 계속해가지고 씀씀이만 커지고 있고 도저히 지금의 문통정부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반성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식의 기부의 운동에 대해서 홍남기 부총리도 뭐라고 했습니까? 기부를 통해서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기는 힘들다. 기부를 강제할 우려가 있다라고 반대를 했었죠. 그랬더니만 정 씨가 갑자기 나서가지고, 정세균 씨가 나서가지고 홍 부총리에게 민주당 입장을 받아들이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는 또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전국민 고용보험 카드 이런 얘기나 지금 하고 앉아 있습니다. 70%라는 개념을 만들어낸 것조차도 조작을 뛰어넘은 거의 사기에 가까운 행동인데 100% 국민한테 다 주겠다 이래놓고서는 이제 와서 더 필요한 사람한테 기부하자, 마치 기부를 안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기적인 사람인 양 이런 식의 모습을 만들어내는 거, 이걸 우리가 사기가 아니면 뭐라고 얘기할까요? 정말로 저분들한테 표를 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좀 반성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